안녕하세요, 뚱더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uae투어 스테이지 쓰리 하이라이트 해설 영상 시작합니다. 이전 스테이지 투에선 이네오스의 조시 탈링이 평속 오십육 점 육 킬로미터를 넘기며 승리와 함께 역대 최연소 레드 저지를 입게 됐죠. 오늘 스테이지 쓰리의 코스는 거리 백팔십일 킬로미터, 획득고도 이천 미터의 산악 스테이지로 계속된 평지 후에 에이치씨 uphill인 자벨 자이스의 summit finish. 자벨 자이스는 거리 이십 킬로미터, 평균 경사가 오 퍼센트인 장거리 uphill이며 피니시에 가까워질수록 경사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피니시 전에 uphill train을 통해 그룹을 괴롭혀두지 않는다면 경쟁자들을 떨궈내긴 쉽지 않은 코스죠. 경기가 시작되고 와일드카드 팀들로 구성된 다섯 명의 비에이, uphill 전 최대한 시간을 벌어내고 지씨 배틀 타이밍이 최후의 최후까지 미뤄진다면 비에이에게도 승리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유에이에서 적극적으로 peloton을 컨트롤하네요. 오늘 승리를 노리겠다는 의미죠. 유에이의 움직임에 비에이는 협조보다는 포인트 수집으로 목표를 변경합니다. 오늘 스테이지를 노리는 유에이팀의 압박에 전의를 상실한 비에이, 에이치씨 uphill 자벨 자이스에 진입합니다. 길지만 경사도가 낮은 uphill이기 때문에 포가차가 단독으로 어택하는 건 성공 가능성이 너무 낮죠. 유에이팀의 uphill train을 가동해서 팀원들을 갈아 넣으면서 경쟁자들의 다리와 도움 선수들을 제거하고 마지막에 포가차가 어택한다는, 알면서도 막기 힘든 강팀의 단순한 전략입니다. 가장 중요한 타이밍에 체인이 터져버린 모비스타의 아이너 루비오. 다급히 팀원들과 팀 카까지 동원됐지만 유에이팀의 uphill train은 이미 떠나버렸네요. 포가차의 도움 선수들이 한 명씩 갈려 나가며 페이스를 높게 유지하지만 아직은 건재한 peloton, 경사도가 너무 낮습니다. 포가차에겐 도멘 노박과 제이바인만 살아남았지만 여전히 서른 명이 넘는 대규모 peloton, 애매하죠. 더 이상 밀어붙일 화력이 부족한 유에이팀, 턴을 넘기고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용감하게 앞자리를 선택한 에이지투알, 팀원들도 많이 살아있어 리더 펠릭스 갈의 어택을 위해 밀어붙일 수 있네요. 팀의 화력이 부족했던 포가차 역시 이득인 상황. 에이지투알의 공격 덕분에 경쟁자들을 더 제거해 놓을 수 있게 됐죠. 경사도가 급격해지는 이 킬로미터 구간에서 어택하는 펠릭스 갈, 서로 추격을 떠넘기게 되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어택이죠. 하지만 포가차 옆에 제이바인이 살아있었네요. 충분히 종합 podium에 오를 수 있지만 도움 선수 역할을 제대로 해주는 제이바인, 펠릭스 갈을 잡아내면서 그대로 포가차의 어택을 위한 판을 깔아주네요.
열 명 내외로 줄어든 지씨그룹, 반 에트벨트가 포가차 뒤를 꽉 물고 있네요. 버티고 버텨내던 레드 저지 조시 탈링이 일 점 이 킬로미터를 남긴 곳에서 떨어집니다. 포가차와는 십팔 초 차이죠. 최대한 시간을 지켜내 보려 하지만 아직 포가차의 어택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제이바인의 페이스가 떨어졌지만 그 누구도 나서지 않는 대치 구도. 포가차는 웬만한 스프린터들보다 강한 스프린트 능력을 가진 사기캐죠. 어택 없이 이대로 bunch 스프린트로 가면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어택을 생각할 수도 없게 계속 괴롭혀 놓은 거죠. 완벽한 역할을 수행해준 제이바인이 빠지면서 이백 미터에서 스프린트를 시작하는 포가차. 이번 시즌 첫 번째 승리를 차지합니다. 에트벨트가 처지고 오스카 온리가 치고 올라가며 이 위로 골이 나네요. 오랜만에 레드 저지를 입게 된 타데이 포가차, 월드 챔피언의 레인보우 저지를 입지 못하게 됐다는 농담 섞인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강한 맞바람과 낮은 경사도의 uphill에서도 강력함을 보여준 유에이팀의 uphill 트레인이 인상적인 스테이지였네요. 내일 스테이지 사의 코스는 백팔십일 킬로미터의 평지 코스로 스프린터들의 두 번째 맞대결이 펼쳐질 무대입니다. 내일 스테이지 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뚱더마였습니다.